네, 시작하겠습니다. 59페이지 30번. 생후 24개월 된 지연이가 놀이방에서 놀고 있는 모습을 관찰한 내용으로 옳은 것. 자, 아동간호학에서 문제는 항상 그 개월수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되는데, 자, 24개월이에요. 그러면 유아기죠. 그럼 놀이 형태는 평행놀이죠. 그럼 유아기의 평행놀이를 찾으면 돼요. 2번 맞죠? 같은 또래 아이가 있지만 어울리지는 않고 같은 종류의 장난감을 갖고 따로 논다. 31번 학령전기 아동의 놀이 특징. 학령전기는 연합놀이죠. 그러면 몇 번? 2번이죠. 모방적이며 상상력이 풍부한. 학령전기 애들이 상상력이 풍부하다 그랬었죠. 풍부한 극적놀이에요. 그럼 1번은 뭘까? 다른 아동이 하는 거에 상관없이 자신의 행동만 하는 거. 단독놀이, 영아기. 동성끼리 어울리며 규칙적인 놀이를, 규칙이 있는 놀이를 하는 거. 학령기, 협동놀이죠. 다른 아이들 옆에서 혼자 노는 거. 그렇죠. 유아기, 평행놀이. 규칙 준수, 경쟁 즐길 수 있는 놀이, 학령기, 연합놀이죠. 그래서 놀이는 진짜 완벽하게 정리하셔야 됩니다. 31번 발달 단계별 특성별로 연결시켜 놓았어요. 조립이 옳은 것. 2번이죠. 학령기, 구체적 조작기, 잠복기죠. 1번. 그러면 영아기는 감각 운동기죠. 전개년기가 아니죠. 구강기는 맞죠. 그래서 영아기, 감각운동기, 구강기로 바꿔야 되고요. 바꿔야 되고. 3번. 유아기는 감각운동기 아니죠. 전조작기. 그죠? 전조작기다 보시면 되겠고, 학문기. 학년전기는 전조작기에서 직관기죠. 맞고, 그건 맞아요. 직관기는 맞아요. 잠복기가 아니죠. 남근기. 학령기는 형식적 조작기가 아니라 구체적 조작기죠. 그럼 잠복기는 맞죠. 이렇게 다 섞어버리면 또 헷갈려요. 그죠? 보시면 됩니다. 자, 문제 안 풀어오신 분들 답 지금 막 고쳐쓰기 바쁘죠? 풀어오신 분은 지금 여유 있게 체크하고 계시는데 안 풀어오시면 답 받아쓰느라고 바빠요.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오면서 틀린 것도 고치시면서 풀어오셔야 되거든요. 그래야지만 금방금방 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33번 32개월 됐어요. 그러면 유아기죠. 아동의 발달 단계를 프로이드, 에릭슨, 피아제 순서로 쓰래요. 그럼 유아기의 프로이드, 에릭슨, 피아제는 학문기, 자율감, 전조작기. 그렇게 보시죠. 2번이고요. 34번. 각 성장 발달 단계별 발달 과제. 옳은 거? 1번이죠. 학령기, 근면감 대 다른 발로 열등감.
근면감대
그러면 2번 자유 영아기는 신뢰감 대 불신감, 유아기는 자율감 대 수치감, 학년 전기는 솔선감 대 죄책감, 청소년기는 정체감 대 역할 혼돈이죠.
신뢰감대 불신감, 자율감대
이거는 여러분 막 입에서 자유롭게 나와야 돼요. 아셨죠? 답은 1번. 35번 규칙을 이해하고 보존 개념을 알 수 있는 나이.
학령
학교 들어가서요. 그쵸? 학령기죠. 보존 개념을 이때 확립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보존 개념 확립은 학령기 때 가장 대표적인 시험 문제에서 많이 나오는 겁니다. 4번이고요. 36번 피아제 이론 중 아동이 무생물도 지각하고 느끼고 자발적으로 움직인다고 생각하는 개념이 뭐예요?
불알로
물알론. 그쵸? 물알론을 인식하는 시기. 전조작기죠. 그럼 답은 3번이죠.
3번.
그쵸? 2세에서 7세 물알론이죠. 37번 같은 양인데 다른 곳에 주어도 같은 줄 아는 보존 개념이 획득되고 연계 순서를 아는 시기. 보존 개념 아는 게 어디들 학교 들어가서 한다 그랬죠. 그럼 학교 들어가서는 어떤 특성? 구체적 조작기요. 학령기의 특성이잖아요. 답은 4번. 38번 콜버그 도덕발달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보상이나 처벌에 따라 행동하는 거는 영아기가 아니라